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 gta5 레이스 하이타워 처음 보는 제작자인데 협동 레이스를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협동 레이스 이 친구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뭐야, 안 보여.
뭐야? 우리 미래인 줄.
내 미래는 약간 푸르렀는데?
파란만장해?
그럼 난 괜찮아.
아, 복불복이네.
나
자.
중앙 막혀있어 미친년아, 밀지마. 나 오른쪽 가야겠다. 아하.
아하.
태워주세요.
<laughs>
운전이 어렵네요.
차! 누가 먼저?
오!
아.
아 진짜 이 천천히 와서 타, 천천히 와서.
아, 거기가
아니 뭐
엣지가 많이.
세요 거기가.
하냐고, 저 뭐 하냐고!
오!
야, 박래미가 보트 안 걸려서 다행이야.
그래, 타면 되잖아.
됐습니다, 됐습니다, 됐습니다.
간다.
예.
네! 네!
야야야, 운전석에 발 치워 이 새끼야.
네!
난 해적이다. 아이. 아.
야!
우유.
우리 여기 내려줘야 돼, 내려줘야 돼, 얘네.
오, 내려줘야 되는데, 이거.
이대 나 이거 안 빠져.
해적이다!
와, 야, 멈춰, 멈춰!
우와! 안 돼, 형님!
아 미안해, 미안하다.
야, 이거 어떡해, 어떡해, 어떡해! 나 뭐 침수됐다, 어떡해, 어떡해!
야, 박래미 먼저 간다 이거.
와, 나 헬리콥터! 우! 나도 해적이다! 예!
아이 뭐야 미친.
저기, 너가 해.
나도 해적이다! 아, 아.
나는 유도미사일이다.
아!
와, 야, 미친놈아!
나도 태워줄래, 애들.
니가 뭘 태워 기다려 너는. 아 미친놈아, 협동이라고!
왜 나한테 명령해!
협동이라고! 빠르게 가.
어이씨! 나 지금 개빡쳤어!
아!
아이, 와,
야 빠졌다 빠졌다. 야 가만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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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있어. 가.
나이스!
난 해적이다!
왔니?
박배님!
해적.
해적이다! 앞으로 가.
오.
도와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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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줄게.
한 번에 쭉 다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새끼나 어쩌자고 너.
이게
아 여기서 태워줘야 되나 보다.
이 형 또 못 걸어.
지가
따라라라라라
아니 미친놈아, 거기 아니야!
걸려봐, 걸려봐.
거기 아니야! 산이야 산! 산으로 가! 산으로 가라고!
라라라라라라
기규야, 널 보내줬던 건 나야. 널 보내줬던 건 나 때문이었기에 날 체크포인트에 가져다준 그 어느 날.
따라. 어!
된 거요?
뒤에!
얼, 우린 해적이다.
된 거요?
너 일로 와.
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기규야.
이빨 빠진 호랑이.
어?
우와! 오!
박래미가 의외로 정상적이게 간다.
원래 정상이
너 <laughs> 거기 쏘는 떨어뜨리지 마라.
떨어뜨리려는 소리를 들리는데?
아니야, 절대 떨어뜨리지 마. 에이 설마.
모장아, 모장아, 제발 차 튀기면 안 되겠니?
아, here comes a new challenger.
야, 가라!
와!
아, 우리 먼저 진행할까?
거기 앞에 주황색 옷 입으신 분, 그 앞에 악의 물이 있으니까 조심.
저 사람 거 탈래요? 내 거 탈래요?
악의, 안 된다, 이 악의 물이야! 아!
악의 무리는 본인이었고.
자, 반동을 이용해서 하나,
올라가서 해, 올라가서.
하나, 둘,
둘, 셋.
간다.
살렸다? 하나, 둘.
이건 잡아.
야, 나 파일럿 가고 있습니다.
악의 무리 가고 있습니다. 악의 무리. 아, 꺼져봐 너는.
버려!
아, mayday, mayday, mayday!
오, 터진다.
아!
잘됐다 저거.
알바야?
콩벌레 괴롭히지 마.
이거 나 오른손잡이야.
어, 가지마.
아, 태워줄 사람 태워주세요.
태워주세요.
오른손잡이세요.
아, 갑자기 김빠지 뚱뚱이.
안돼. <laughs>
아, 그렇구나.
외상 환자가 들어오고 있어요.
돌담이야 돌담.
오케이.
새끼야!
응.
볼까? 또.
이런 젠장.
왜 그랬어?
이 새끼 협동할 생각 없는데 추방해도 돼요?
<laughs>
누구야 누구야? 박냄이요? 야, 타!
돌아버린다.
놀고 있잖아 미친놈아 이미.
가망이 없어요.
아, 가만히 있어 그냥. 아, 아우 진짜 죽여버릴 수 없고 이거.
어우, 돌아버리겠네. 아유, 돌아버리겠네.
어? 저 새끼 뭐야? 왜 슈퍼마리오야 뭐야? 같이 걷지 가자.
자, 형님, 나 아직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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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아, 몰랐네. 야, 빨리빨리 말해야지.
버려.
너 말 잘해. 지금 수령님이 태우고 있어.
너 왜 시비 걸어 나한테?
왜? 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왼쪽, 아니요, 왼쪽으로 가시면. 아니요, 아, 예, 그쪽입니다, 그쪽입니다. 우와!
좋다, 좋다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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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여기서 나눠지네 또.
난 빨간색.
난 정답인 초록색.
아, 왜요? 나 일로 오면 안 돼? 아니, 왜?
아, 왜 박씨 두 명 오냐고!
아!
뒤져, 그냥.
아!
원래 사모장과 아이들 아닙니까?
아니, 나,
가자!
출발! 아, 박냄이란다. 박씨 두 명이야.
가자!
어? 우리가 보트네?
제 차는 수용인원 두 명입니다. 안 탔고요.
안 타, 이 새끼.
출발. 아저씨 괜찮죠?
아, 까비.
부담스러워요.
까비.
우와!
어디?
박내미하고.
아저씨, 그냥 입 닫고 입수나 하세요.
괜찮네, 듣기나?
아, 여기 편안하네.
뭐라고? 다시 한번 말해봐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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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편해, 불편해.
그래?
자.
야, 이거 뒤집어져서 가니까 딱 좋은.
오.
어이구,
난 해적이다.
뒤에 빠진 거 아니야?
알!
야이 더러운 박생어! 감히 쏘렘을 죽이다니!
나?
이야!
박생어요?
감히 솔그린을 죽이다니!
아니야, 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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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,
감히 쏠그리를!
으아, 씨부레!
미친!
아, 또 해적 나왔다.
그렇지, 천천히, 천천히.
아,
저희가
봐봐봐.
안 좋아요.
해적이에요.
네.
거기 멈추세요. 멈추세요. 불법 어선 멈추세요.
싫은데?
꺼서는 너야.
왜 그래? 당신이.
야, 난 해적이다!
아, 미친네!
난 해적이다. 녀석이 맛있어지길 기다리고 있는 중이다.
왼쪽 6.
씨. 어?
야야야, 너무 빠르다, 너무 빠르다.
러브, 러브, 러브.
이제 해적 하나 더 추가요.
야, 야,
아, 좀 버텨봐!
형님, 버티세요.
아, 옆으로, 옆으로 된다, 형님! 전복된다, 이거!
됐다, 야.
뒤로!
도와줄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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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와줄게!
응, 내가 안 태워, 이제.
응, 나도 안 태워. 박세영아 태워. 아가.
아, 나 태우고 올게, 태우고 올게.
나를 빡 굴게 하네.
너 또 죽으면은 소령님 찾아온다, 분당에서 지금.
원래 대기길래 밟았더니
림마야.
난 오른쪽 가볼래.
난
아, 오케이, 오른쪽!
왼쪽 태워주세요.
아.
진격의 거인이다. 이야.
아, 넘어가야 되나봐. 저쪽 벽 너머로.
어디로 보내줘야 되지?
자, 여기 타.
나와!
와, 안락하다.
이 사이에 타. 타세요.
네. 네.
날씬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
<laughs> 차량을 한번 유아프레스에 넣어봤다.
아,
기댈게.
기대. 나에게 기대. 간다.
여기 아니야? 어디까지 가? 여기가 아닌데?
간다.
구나.
아니, 여기 위에 올려주면은 있는데?
아, 야, 왼쪽, 왼쪽.
왼쪽 그 핑크색으로 가야 돼.
저기 분홍색.
아, 그래?
어디 왜?
우리는 다른 쪽에 있어.
기다려, 기다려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, 살릴 수 있어. 괜찮아, 이대로 쭉 가면 돼.
나와.
예. 정말.
올려.
더 내려?
다시 갈게요. 다 내려주세요.
뒤에 태워요.
뭐요? NTR 개토나네.
나니? 관센터를 보통 빠빠빠빠빠빠빠.
야야야.
얘들아, 저기 소령님 기다리고 있잖아. 야, 한 명 여기 가만히 찐따마냥 <laughs> 있잖아.
아, 맞다.
박냄이 왜 소령님 무시해? 그냥 싫으면 싫다고 그냥 말을 해.
뭐.
에 캠프?
<laughs> 너 여기 왜 기울어져 있냐?
아,
뭐야?
여기 변신하고.
가자.
아, 나 튕겼어.
야, 이 새끼 버려졌대. <laughs> 이 새끼 버려졌대. 야, 이 새끼 버려졌대.
가자.
잘됐다, 이 새끼야. 간다. 찍기라도 가라.
치키나.
미안하다.
아, 어디 마을 이장님 오셨다.
위에서 지켜보고 있을게.
이대로 끝이었어?
그러지 않을까?
근데 이거 우리가 걸어줘야지.
아, 필요 없어.
난 걸어줘.
자존심이 있지. 차는 차야. 왜 헬기 따위한테 도움을 받아?
변화를 받아들여.
저 하늘 내는 오랑캐 자식. Retire 되기 싫어 존나 머네.
야, 개 머는데?
야, 왕래마!
네가 안 탄다 했다.
야, 이씨! 야, 간다! 핫!
터져는 거 아니야?
야, 그니까 타라 그랬지. 변화를 받아들이라고 했잖아.
에잉.
<laughs> 자, 오늘 gta5 레이스 협동 레이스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